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이 왕이 되고 난 후나 왕이 되기 전에 겪었던 성경에 기록된 몇 가지 내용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시편 27편 10절에 보면 다윗이 시를 짓는데 이 시는 노래시입니다. 다윗은 수금이라는 악기를 가지고 늘 시를 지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노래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27편 10절에 내 부모는 나를 버렸나이다. 버려버렸다 있습니다. 이 사람은 사울이라는 왕에게 쫓겨서 도망자가 되었을 때에 부모님은 이 사울 왕이 무서워서 아들 다윗을 가까이 할 수 없었는지 모릅니다. 그 이전에 목동을 했을 때에 이 다윗의 아버지 이새에게는 8 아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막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이새라는 사람 집으로 사무엘이라는 그 당시 하나님의 종을 그 집으로 보내시게 됩니다. 이 사무엘이 다윗 아버지 이새에게 이렇게 전가를 했습니다. 내가 갈 테니 아들들을 다 불러 모으라고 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사무엘상 16장 11절 한 절 가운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다윗의 형제들, 다윗의 형 7 형들만 모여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종에게 내가 택한 사람이 이새 아들 가운데 다윗이라고 말씀한 적 없습니다. 가라고 하셔서 그 아들들 가운데 있다고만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다윗의 형들을 앞을 지나가게 하는데 겉으로 보기에 대단히 준수했습니다. 외모가 출중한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생각할 때에 이 사람인가 보다 했더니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실 말씀은 내가 택한 사람들이 아니다. 7 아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더 이상 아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때에 비로소 사무엘 하나님 종이 사무엘상 16장 11절에 다윗의 아버지 이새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들이 더 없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에 비로소 그 아버지가 하는 말이 말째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어디 있느냐 물었더니 밖에서 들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이 아버지가 왜 어린 다윗을 제외시켰을까요? 이 아들은 아들 축에도 넣지 않았습니다.
이 들이란 곳에 양을 치고 있는 이곳이 어디입니까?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사무엘상 17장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34절에 들에서 양치고 있는 이곳은 사자가 출몰하고 곰이 출몰하는 곳입니다. 이때의 학자들은 다윗이 왕으로 지명받았던 그 시기에 성경은 정확하게 나이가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은 대체적으로 13살에서 많게는 17살 정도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성한 형들은 다 집으로 불러들였는데 가장 어린 막내 이 아이를 들에다가 사자가 있고 곰이 나타나는 그곳에다가 갖다 두었습니다. 이것은 단적으로 무엇을 말합니까? 내 부모는 나를 버렸습니다. 시편 27편 10절에 다윗이 가슴 아픈 부모님에 대한 이 상처를 가지고 이 고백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은 평소에 그의 부모는 아들들 가운데 이 다윗을 무시하고 업신여겼는지 모릅니다. 시편 38편 5절에 보게 되면 역시 다윗이 시를 지어 노래를 하는 슬픈 노래가 있습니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나이다. 상처가 썩어버렸습니다. 살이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배경을 자세하게 성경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추론할 때 계속되는 이 사울왕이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지명하셨다는 이 내용을 알았던 사울왕은 끈질기게 다윗을 죽이려고 추격을 했습니다. 도망을 다니다가 다윗이 다쳤는지 병이 들었는지 그런 치료할 방법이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가 고백하기를 시편 38편 5절에 내 상처가 썩어서 악취가 납니다. 자신의 몸에 자신의 냄새를 맡아도 악취가 나는, 썩은 냄새가 나는, 쌀이 썩어 들어가는 이것을 이 다윗은 노래를 지어 그렇게 슬프게 부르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내용을 보게 되면 시편 38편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파서 심히 구부러졌으며 허리를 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종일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데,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몸이 아파서 심히 심히 구부러졌다 했습니다. 허리가 꺾어져 있습니다. 펴지를 못합니다. 하루 종일 그는 슬픔 중에 다닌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믿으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기뻐하십시오. 그런데 다윗은 기뻐할 수가 없는, 너무나 아픈 이 몸의 고통 때문에 허리를 펴지 못하고 젊은 나이에 이 사람은 슬픔 중에 하루 종일 그렇게 다니고 있다고 했습니다. 계속된 다윗이 지은 이 시 가운데 시편 38편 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살이 성한 곳이 없나이다. 온몸이 전부 상처투성이라는 것입니다. 질병투성입니다. 이 자리에 몸이 아파서 그럼에도 이 자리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심정이 다윗의 심정인지 모릅니다. 계속되는 내용을 보게 되면 시편 38편 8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피곤하여 심히 상하였음에 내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이 불안이 떠나질 않습니다. 마음이 불안해서 고통스러운 신음소리가 나옵니다. 끙끙 앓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다윗의 모습입니다. 부모님께 버림받았고 온몸은 심각한 질병으로 죽을 고비를 넘겨야 하는 이 고통 가운데 그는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모습을 보면 오늘 이 모습들은 전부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었던, 또 어쩌면 앞으로 겪을지 모르는 이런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시편 38편 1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이 멀리 섰나이다. 여기 멀리라 말은 다윗에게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자, 그리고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내 상처를 멀리한다 했습니다. 친척들마저 멀리 섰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지금 현재 또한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게 골이 깊은 펴버린 이 상처를 안고 있을 때 사람들은 내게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자도 떠났고 친구들마저 멀리 떠났습니다. 친척들마저 이 다윗 곁을 떠났습니다. 이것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인지 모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없고 힘이 없어질 때 점점 나이는 들어가고 과거의 화려한 모습은 다 사라졌습니다. 내가 잘 나갈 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내 주변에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내게 이젠 더 이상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 사람들은 내 가족까지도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이 처절한 이 아픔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시편 40편 17절에 역시 다윗이 시를 지어 노래하는 이 내용 가운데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나이다. 이 궁핍이라는 극한 가난입니다. 끼니를 걱정하는 이런 어려운 경제적인 심각한 상태에 놓여버렸던 바로 이 사람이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셨던 사람 다윗이었습니다. 계속되는 이 다윗의 노래시를 보게 되면 시편 69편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에게는 내가 객이 되고 어머니의 자녀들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 형제, 형들에게는 객이 되었다 했습니다. 객이 무엇입니까? 하룻밤 묵고 가는 나그네, 지나가는 나그네 취급합니다. 그리고 내 어머니의 자녀들이 역시 형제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낯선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몸이 아파서 허리도 펴지 못하고 주변에서 아무도 그를 가까이 온 사람이 없을 때 아마 형들을 찾아갔는지 모릅니다. 밥 한 끼라도 달라 그럴 때 낯선 사람 취급합니다. 당신 누구냐고 이렇게 외면한 사람들이 형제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모습이 우리 모습 아닙니까? 같은 부모님 설아에서 태어났습니다. 장성에서 각자의 생활이 주어지고 가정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같은 어머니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지만 한 형제는 사회적으로 너무나 부유하고 신분이 점점 높아가는데 나는 초라하게 이를 데가 없습니다. 하는 일마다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내 형제지만 찾아갔더니 오는 것을 꺼려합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같은 형제라도 1년이 가도 서로 만나지 않는 이런 관계로 멀어져 버렸습니다. 다윗이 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게 사랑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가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었는데 사무엘하 15장 14절 말씀에 보게 되면 많은 아들들 가운데 가장 사랑했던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대단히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다윗이 왕의 자리에 앉았을 때 이 압살롬 아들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아버지 다윗을 왕의 자리에서 내쫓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앉았던 왕의 자리를 빼앗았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압살롬 아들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칼을 갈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았던 다윗은 황급히 도망갔습니다. 울면서 맨발로 도망갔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랑했던 자식에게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는 이 현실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신문 지상을 보게 되면 끔찍한 사건 사고들 가운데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이 시대가 어쩌면 다윗이 경험했던 그 시대와 똑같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충신 중에 충신이 있었습니다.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17장 1절에서 2절에 보게 되면 평소에 다윗이 왕이 되어 있을 때에 그렇게 충성했던 이 충신 아히도벨이 왕의 자리에서 내쫓겨서 이 사람이 압살롬에게서 다윗이 도망갈 때에 압살롬 편에 서버렸습니다. 배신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압살롬에게 사무엘하 17장 1절에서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군사 1만 2천 명만 주십시오. 내가 따라가서 다윗을 죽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충신으로 있으면서 다윗에게 그렇게 은총을 입었던 이 아히도벨이 배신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처절하게 배신당하고 외면당하고 몸은 망가질도록 다 망가져버리고 가난 속에서 그런 끼니를 걱정하는 이러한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무엘하 6장 16절에 보면 이 다윗에게는 미갈이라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내마저 다윗을 업신여겼습니다. 조롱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사실을 아시고 미갈을 태를 닫아버리시고 평생 동안 아이를 못 갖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일들을 거치면서 다윗이 시편 22편 1절에 처절한 절규의 소리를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이런 절규를 하신 적이 없습니까? 너무나 극한 환경에 내몰릴 때 하나님, 왜 나를 내버려 두세요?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렇게 기도해도 응답도 없으시고 바람 소리는 들리는데 주님의 숨결 소리조차 난 들리지 않습니다. 꿈이라도 좀 나타나 주시면 좋을 텐데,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내가 왜 이렇게 고난 가운데 살아야 하며 내가 이렇게 고통 가운데서 몸부림치는 나의 신음소리를 하나님 듣고 계십니까? 왜 나를 이 고난 가운데 버리셨습니까? 이 독백이 우리의 독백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다윗이 시편 22편 1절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절규의 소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다윗이 절규했던 이 절규의 소리를 그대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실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왜 다윗이 절규하며 고통 가운데 몸부림치면서 부르짖었던 이 소리를 예수님이 그대로 십자가에서 다윗의 절규 소리를 그대로 말씀하실까요? 한 가지 이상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평소에 하나님을 늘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위에서만큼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다윗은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전 약 1000년 전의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다윗이 시편 22편 1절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 절규 소리 할 때 예수님께서 1000년 후에 십자가에서 자신이 절규했던 이 소리를 십자가에서 하시리라고 생각했을까요? 상상 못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다윗이 이렇게 인생의 모든 처절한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서 몸부림을 치며 이렇게 부르짖고 절규하는 이 소리를 십자가 위에서 그대로 하실까요? 성경 말씀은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고린도 후서 5장 14절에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여기는 다윗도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 다윗의 절규는 내 절규입니다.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고난 가운데 나를 던지셨습니까? 나를 잊어버리셨습니까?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그 고난에 버리셨다는 이것을 주님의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당신을 버리셨습니다.
오늘 이 다윗이 겪는 이 고통은 어디서 왔을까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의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찾아온 것이 이 땅의 모든 고난과 육신의 고통, 죄로 인해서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두 가지를 성경은 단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요한일서 1장 7절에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모든 죄에서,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영원히 죄에서 속죄시켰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강조합니다. 로마서 8장 1절에 아무도 그리스도 아닌 사람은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저주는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받는 축복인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다윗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절규의 소리를 주님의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에 바로 운명하시 직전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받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수많은 고통과 괴로움, 이 죄 때문에 온 이것을 주님이 대신 짊어지시고 대신 하나님 아버지께 자신을 버려버렸습니다. 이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주님이 자신을 버려버릴 때에 성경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6절은 십자가로 이 둘을 하나로 만드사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으니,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0절 말씀에 보게 되면 휘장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는 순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고백을 하시고 이 절규의 소리를 성경 강조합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습니다. 다윗이 부르짖었대. 예수님 그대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끝났더니 바로 운명하실 때 바로 일어나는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마태복음 27장 51절에 성소 휘장이 갑자기 위에서 아래로 찢어져 방 두 개가 하나가 되어버립니다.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는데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벽이 있습니다. 이것이 휘장입니다. 그런데 지성소에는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그곳에 들어가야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성소에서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두 방을 가로막고 있는 이 벽이 찢어질 때에 어디서 찢어졌습니까? 밑에서 위로 찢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찢어진 것은 하나님이 찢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십자가에서 버리실 때에 당신이 십자가에서 다윗이 절규하는 이 소리를 우리 주님이 대신 짊어지시고 주님 대신 당신 몸을 던질 때에 휘장이 찢어진 것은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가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0절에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크게 따라서요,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이 휘장은 예수 그리스도 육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십자가 살이 찢겨지실 때 휘장이 찢어진 것은 바로 예수님 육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당신을 십자가에 던지실 때에, 당신이 십자가에 버려지실 때에 다윗이 버려진 이 자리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강조합니다. 고린도서 5장 14절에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예수님이 죽으셨다 했습니다. 여기는 나와 여러분이 계십니다. 당연히 다윗이 있습니다. 버려진 이 다윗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그 죄의 짐을 지시고 모든 고난의 짐을 지시고 십자가에서 당신을 버리신 결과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가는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이것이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거기를 예수님이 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주인공이 여러분인 것을 믿습니까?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모든 다윗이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 버리신 이것을 주님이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주님을 버리셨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고, 그 길을 열어놓으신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짊어질, 네가 버려진 그 인생, 저주받은 인생을 내가 대신 저주를 받았고 내가 대신 갚았으니 너에게는 평안을 내가 주노라. 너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 하나님 말씀입니다. 세상에서는 환난이 있다는 거 아십니다. 그러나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손으로 붙들어 주리라. 마태복음 27장 46절에 예수님 십자가 사건에서 이렇게 절규하셨던 이 마태복음은 1장부터 마지막 장이 마지막 절이 마태복음 28장 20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당신을 버리시면서 우리를 하나님과 임마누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장에서 28장 20절, 마태복음 마지막 절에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한마디로 마태복음 속에 나타나는 십자가 사건, 이것은 한마디로 무엇을 말씀합니까? 마태복음 1장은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거하신다. 이 말씀이 임마누엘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마지막 장절을 보게 되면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함께가 임마누엘입니다. 이 사실 믿습니까? 다윗이 시편 22편 1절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절규했던 이 사람이 바로 22장이 끝나고 23장에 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시편 23편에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바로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를 버리셨다고 고난 가운데 내던져진 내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이 자리로 축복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임마누엘 하게 하시는 우리 성도의 축복은 어떤 것입니까? 내게도 오늘 다윗처럼 22장 시편이 끝나고 23장 1절이 주어지는 오늘 임마누엘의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 이 시편 23편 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이 고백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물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